요즘 따라 유난히 몸이 무겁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왜 이렇게 숨이 차는지 모르겠다는 분들 많으시죠? 예전엔 아무렇지도 않았던 일상인데 어느 순간부터 난간을 잡지 않으면 불안하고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땐 무릎을 짚고 아, 힘들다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그럴 때 대부분 이렇게 말하죠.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그런데 여러분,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이런 변화들은 사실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근육 감소, 즉 근감소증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팔과 다리가 가늘어지고 예전보다 오래 걷기 힘들다면 이미 근육에 경고등이 켜진 거예요. 근육이 줄면 단순히 힘이 빠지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균형이 무너져서 쉽게 넘어지고 낙상 한 번이면 골절로 이어질 확률이 3배 이상 높아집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면역력이 약해져 감기 한 번 걸려도 회복이 더디죠. 그뿐 아니라 혈당과 혈압 조절도 흔들리면서 피로가 만성화됩니다. 결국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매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되돌릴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얼마나 먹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를 알면 근육은 나이에 상관없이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계란보다 단백질이 훨씬 많은 보물 음식 5가지와 단 3개월 만에 활력을 되찾는 황금 식단, 그리고 근육을 회복시키는 4주 실행 루틴까지 모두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40년간 내과 진료를 해온 의사 이태호입니다. 저 역시 올해 67이지만 지금도 매일 진료실에 서 있습니다. 제가 이 나이에도 현역으로 일할 수 있는 이유, 바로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그 방법 덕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잖아요. 하지만 아닙니다. 근육은 나이 탓이 아니라 관리의 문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아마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아, 나도 지금부터 바꾸면 늦지 않겠구나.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은 부모님, 친구, 그리고 내 미래의 나를 위해 꼭 공유해 주세요. 왜냐하면 근육은 혼자보다 함께 지킬 때 더 오래 갑니다. 여러분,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엔진이 아닙니다. 그건 우리 몸의 건강 저금통이에요. 단백질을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고 혈당을 조절하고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돕는 핵심 기관이죠. 그래서 근육이 줄면 단순히 힘이 빠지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회복력과 면역력, 대사 기능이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근육은 우리가 가만히 있는 동안에도 서서히 사라집니다. 30세 이후부터 매년 약 1%씩 줄어들고 60세가 넘으면 그 속도가 3배 이상 빨라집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부터 먼저 줄어드는데요. 이 부분이 약해지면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의자에서 일어날 때 손으로 몸을 지탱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드릴 세 가지 질문에 스스로 대답해 보세요. 첫째, 최근 6개월 사이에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팔다리가 가늘어진 느낌이 있으신가요? 둘째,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난간을 잡게 되시나요? 셋째, 10초 안에 의자에서 5번 일어났다 앉기가 어렵나요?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미 근감소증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육이 줄면 우리 몸은 악순환에 빠집니다. 기력이 없으니 덜 움직이고, 움직임이 줄면 근육은 더 빠르게 사라지고, 결국 더 피로해지면서 다시 움직이지 않게 되죠. 이렇게 되면 혈당, 혈압, 체중 관리까지 함께 무너집니다. 하지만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근육은 한 번 사라지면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단백질과 운동으로 회복시킬 수 있는 조직이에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70세 이후에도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량이 평균 15에서 20%까지 회복된다고 합니다. 즉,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아챘다는 것, 그게 이미 첫 번째 회복의 걸음입니다. 이제 남은 건 제대로 먹고 제대로 관리하는 방법을 아는 것뿐이에요. 곧 이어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서 계란보다 단백질이 훨씬 많은 진짜 보물 음식 탑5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변화의 시작이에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단백질 이야기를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하루에 단백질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대부분 많이 먹으면 좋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죠? 그런데 단백질은 단순히 양의 문제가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먼저 기본 공식부터 정리할게요.
우리 몸의 하루 단백질 필요량은 체중 1kg당 1g입니다. 몸무게가 60kg이라면 하루 약 60g이 필요하죠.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근육 합성 효율이 떨어지고 단백질 흡수율이 절반 이하로 낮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니어의 경우에는 1.2에서 1.5g per kg, 즉 60kg이라면 하루 72에서 90g을 목표로 잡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걸 한 번에 몰아서 먹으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우리 몸은 한 끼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이 25에서 30g 정도예요. 그 이상은 소화되지 않고 그냥 배출됩니다. 그래서 하루 3끼로 나누어 꾸준히 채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아침 단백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이 단백질을 공급받는 순간 근육 합성 스위치가 딸깍하고 켜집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그날 하루 종일 근육 생성 효율이 달라집니다. 반대로 아침을 거르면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기를 놓치는 셈이에요. 여기서 등장하는 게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이 류신은 근육 합성의 스위치 단백질이에요. 근육은 단백질이 모여야 만들어지지만 류신이 없으면 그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즉, 재료가 충분해도 스위치를 못 켜면 근육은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식단에 류신이 풍부한 식품을 꼭 넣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북어, 고등어, 닭가슴살, 두유, 계란, 그릭 요거트에는 류신이 풍부합니다. 그 다음은 타이밍이에요. 운동이나 활동 후 한두 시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으로 전환되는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 물론 운동이 꼭 헬스장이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집에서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10배, 계단 오르기 몇 층만으로도 충분히 자극이 됩니다. 이때 단백질 식사를 함께하면 근육 회복 속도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혼자 먹이면 반쪽짜리 영양이에요. 소량의 탄수화물을 함께 섭취해야 인슐린이 단백질을 근육세포 안으로 옮겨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단백질 식사에는 현미 한 숟가락, 고구마 반쪽, 바나나 한 개 정도를 곁들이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조리법입니다. 너무 태우거나 바삭하게 구우면 단백질 구조가 변해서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찜, 조림, 죽처럼 부드럽게 조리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북어 달걀국, 두부조림, 고등어찜처럼요. 정리하자면 이렇게 기억하세요. 단백질의 핵심은 총량이 아니라 한 끼의 완성도다. 하루 3끼 각각 25에서 30g씩 류신이 포함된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이 리듬이 바로 근육이 다시 살아나는 황금 루틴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계란보다 단백질이 풍부한 보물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릴 식품들은 가격 부담이 없고 조리도 간단하면서 무엇보다 근육을 빠르게 되살리는 단백질 비율이 아주 높은 음식들입니다.
한 달만 꾸준히 드셔도 몸이 눈에 띄게 달라질 겁니다. 매달 첫 번째, 북어채. 많은 분들이 국물용으로만 알고 계시지만 북어채는 100g당 77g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단백질 폭탄이에요. 계란의 12배에 달하죠. 명태를 말리면서 수분이 빠져 단백질이 농축된 결과입니다. 특히 북어에는 근육 합성의 핵심인 류신이 풍부합니다. 류신은 근육을 만드는 스위치를 켜주는 아미노산으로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류신이 부족하면 근육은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북어채는 근육 회복 속도를 높이는데 정말 탁월해요. 조리할 때는 너무 짜게 하지 말고 물에 잠시 불렸다가 부드럽게 만든 뒤 사용하세요. 아침에 북어국을 끓여 드실 때 달걀 한 개를 풀어 넣으면 비타민 D가 보충돼 단백질 합성이 훨씬 잘 이루어집니다. 이 조합은 제가 진료실에서도 가장 많이 권하는 황금 레시피예요. 매달 두 번째, 청국장 가루. 청국장도 훌륭하지만 청국장 가루는 그 두 배의 단백질 함량을 자랑합니다. 끓이지 않고 먹을 수 있어 발효균이 그대로 살아있고 보관도 간편해서 매일 꾸준히 챙기기 좋아요. 100g당 35에서 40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식이섬유와 유익균이 풍부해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부족하기 쉬운 칼슘, 철분, 비타민 K2까지 들어있어 근육뿐 아니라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활용법은 간단합니다. 두유나 무가당 요거트에 한두 스푼 넣어 드시거나 국이나 찌개를 끓일 때 마지막에 넣으면 유산균을 살리면서 구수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매일 한 스푼, 이것만으로도 몸의 단백질 균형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 그릭 요거트. 요즘 젊은 세대는 다 알고 있지만 시니어분들은 의외로 잘 모르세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의 2배의 단백질입니다. 수분을 제거한 농축 요거트라서 꾸덕꾸덕하고 포만감이 오래가며 칼슘, 칼륨, 유익균까지 풍부합니다. 하루에 150g만 드셔도 단백질 15g 이상을 섭취할 수 있고 무가당 제품을 고르셔야 불필요한 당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면보에 부어 냉장고에서 12시간 정도 걸러주면 그릭 요거트가 완성됩니다. 남은 유청은 버리지 마세요. 유청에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B군이 들어있어서 국이나 밥 지을 때 물 대신 넣으면 영양이 훨씬 풍부해집니다. 네 번째, 렌틸콩. 렌틸콩은 콩 중에서도 단백질 함량이 최고 수준입니다. 100g당 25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식이섬유, 철분, 엽산, 칼륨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콩 특유의 비린내가 거의 없고 부드러워 소화가 잘 됩니다.
무엇보다 삶기 간단해요. 불리지 않아도 15분에서 20분만 삶으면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올리거나 밥에 섞어 렌틸콩 밥을 지어도 좋아요. 특히 브로콜리 두부 무침에 렌틸콩을 더하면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이 동시에 보충됩니다. 식사 한 번에 단백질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조합이에요. 매달 다섯 번째, 고등어! 마지막은 생선 중의 생선, 바로 고등어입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을 뿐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D가 풍부해서 근육과 뼈 건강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D를 고등어 100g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반반을 채울 수 있어요. 게다가 고등어의 오메가3는 염증을 완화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하죠. 고등어를 구울 때는 기름종이에 싸서 중약불로 굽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하면 연기도 덜 나고 발암물질 발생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강황이나 커리 가루를 살짝 뿌리면 맛도 좋아지고 항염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요. 이 5가지 음식은 단순히 영양이 높은 게 아니라 근육을 되살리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식품들입니다. 매일 이 중 2가지만 식단에 넣어도 한 달 뒤 거울 속 당신의 몸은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보물 단백질들을 가장 효율적으로 흡수하는 황금 단백질 섭취법과 근육 합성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을 모르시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절반은 흘려보내는 셈입니다.
여러분, 방금 소개한 단백질 보물 5가지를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흡수율이 2배 이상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백질은 단순히 많이 먹는다고 근육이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은 타이밍과 조합에 따라 단백질을 흡수하는 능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근육 합성의 황금 타이밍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식후 1, 2시간 이내에, 그리고 가벼운 움직임 직후입니다. 이 시점엔 혈류가 활발해지고 근육세포가 영양을 흡수하려는 문을 엽니다. 즉, 단백질이 들어가면 바로 근육으로 쓰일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식후에는 10분만이라도 걸어보세요. 그 짧은 산책이 단백질을 진짜 근육으로 바꿔주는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은 하루 섭취 리듬이에요. 단백질은 하루 3끼로 나누어 먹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모두 25에서 30g씩 균등 분배가 기본이에요. 아침을 거르면 단백질 대사가 늦어지고 저녁에 몰아먹으면 흡수 효율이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특히 밤 10시 이후 단백질 식사는 위산 분비를 늘려 숙면을 방해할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제 단백질 흡수를 돕는 조합을 볼까요? 단백질은 소량의 탄수화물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슐린이 단백질을 근육세포로 옮겨주는 엘리베이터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단백질 식사에는 현미 한 숟가락, 고구마 반쪽 또는 바나나 한 개 정도를 곁들이는 게 좋습니다. 이 조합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흡수 효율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리법이 근육 효율을 결정합니다. 단백질은 높은 열에 오래 조리하면 구조가 변해버려요. 그럼 흡수율이 30%에서 40%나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찜, 조림, 죽, 국물 형태로 부드럽게 익히세요. 예를 들어 북어 달걀국, 고등어 찜, 두부조림, 렌틸 콩죽처럼 말이죠. 이런 조리법은 단백질이 그대로 살아있고 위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이제 단백질 보충용으로 가성비 좋은 식품 세 가지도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단단한 두부입니다. 100g에 약 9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소화가 잘 돼서 매일 먹기 좋아요. 콩 단백질은 특히 갱년기 이후 여성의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부조림, 찜, 된장국 등으로 쉽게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는 병아리 콩이에요. 불리지 않고 삶을 수 있어서 간편하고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합니다. 혈당 상승을 완화해 당뇨 전 단계나 대사증후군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삶아서 냉동 보관해두면 밥에 섞거나 샐러드에 바로 넣을 수 있죠. 세 번째는 들깨와 들기름입니다. 단백질은 많지 않지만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1, 2스푼 정도면 충분하고 신선도가 중요하니 밀봉 후 냉장 보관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팁. 시금치, 버섯, 브로콜리 같은 채소 단백질도 함께 챙기세요. 단백질량은 적지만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근육 합성 과정에서 효소가 원활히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단백질은 얼마나 먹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근육을 만든다.
지금부터는 단백질을 제대로 흡수시키는 하루 황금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이 식단은 제가 환자분들께 실제로 추천하는 방식으로 아침, 점심, 저녁 한 끼 한 끼마다 단백질 25에서 30g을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 별다른 보충제 없이도 충분히 근육이 살아나는 구성이죠. 아침, 단백질 스위치를 켜는 시간. 아침은 근육 합성을 시작하는 시동 버튼이에요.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아 단백질이 고갈된 상태에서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해야 하루 리듬이 살아납니다. 추천 메뉴는 그릭 요거트 150g 더하기 청국장가루 10g 더하기 삶은 계란 1개입니다. 여기에 방울토마토, 견과류 한 줌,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더하면 완벽하죠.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보충하고 청국장가루는 류신과 비타민 K2로 근육, 뼈 함께 강화해 줍니다. 이 조합 한 끼로 단백질 약 28g을 섭취할 수 있어요. 아침을 이렇게 시작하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안정되고 공복감이 덜하며 혈당도 훨씬 부드럽게 유지됩니다. 특히 아침엔 밥맛이 없다는 분들께 권합니다. 국 대신 요거트 한 컵, 달걀 하나로 충분합니다. 점심, 활동 근육을 지키는 시간. 점심은 하루 중 가장 활동량이 많은 시간이죠. 이때는 단백질 더하기 오메가3 더하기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추천 메뉴는 고등어구이 100g 더하기 시금치나물 50g 더하기 현미밥 100g. 여기에 김치와 된장국을 곁들이면 균형 잡힌 완전식이 됩니다. 이 조합으로 단백질 약 30g을 얻을 수 있고 고등어의 오메가3와 비타민 D가 근육과 혈관을 동시에 보호합니다. 만약 생선 냄새가 부담된다면 고등어 대신 닭가슴살 100g 더하기 브로콜리 더하기 두부조림으로 바꾸셔도 좋아요. 단백질량은 거의 같습니다. 포만감이 오래가서 오후에 졸림이나 피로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저녁, 회복 모드로 전환하는 시간. 저녁은 근육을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과 미네랄도 함께 챙겨야 해요. 추천 메뉴는 북어 달걀국 더하기 렌틸콩 50g 더하기 두부 무침 더하기 표고버섯 볶음입니다. 현미밥은 반 공기만 곁들이세요. 이 구성으로 단백질 약 32g을 섭취할 수 있고 북어의 류신과 렌틸콩의 철분, 섬유질이 회복을 도와줍니다. 특히 저녁 단백질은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형태로 드세요. 국물, 찜, 죽 형태가 가장 좋고 자기 전 2시간 전엔 식사를 마치는 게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루 3끼만 정리해도 체중 60kg 기준으로 단백질 약 90g, 즉 1.5g/kg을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류신, 칼슘, 비타민 D, 섬유질까지 동시에 보충되죠. 단백질은 보충제가 아니라 식탁의 설계에서 결정됩니다. 오늘 저녁만이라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여러분, 이제부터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진짜 몸이 달라지는 4주 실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특별한 운동기구나 보충제 없이도 충분합니다. 이 한 달만 제대로 해보시면 아침에 일어날 때의 몸 무게감, 계단을 오를 때의 숨소리부터 달라집니다.
1주차 한 가지 식습관 바꾸기. 첫 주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단백질이 들어있는 음식을 하루 한 끼라도 챙겨 먹는 것. 이게 전부입니다. 아침에 북어 달걀국 한 그릇, 점심에 두부조림 한 접시, 혹은 간식으로 병아리콩 한 줌이면 충분해요. 목표는 단백질을 의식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단백질을 먹을 때마다 이게 내 근육을 지키는 한 숟갈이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단 한 끼라도 그렇게 먹으면 뇌가 건강 루틴을 학습하기 시작합니다. 2주차 하루 3끼 리듬 만들기. 이제는 단백질을 하루 3번에 나눠 드셔야 합니다. 아침엔 가볍게, 점심엔 균형 있게, 저녁엔 부드럽게. 예를 들어 아침엔 청국장가루 넣은 요거트, 점심엔 고등어와 시금치나물, 저녁엔 두부와 렌틸콩, 이렇게 구성해 보세요. 굳이 정확히 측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단백질을 끊기지 않게 하는 리듬을 만드는 거예요. 3주차 가벼운 근육 자극 운동 추가. 이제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이 나 일할 준비됐어 라고 신호를 보낼 때 비로소 합성됩니다. 하루 15분에서 20분만이라도 가볍게 움직이세요. 특히 추천하는 건 두 가지예요. 첫째, 의자에 앉아 다리 펴기 운동. 무릎을 쭉 펴고 5초 유지, 다시 내리기. 하루 10세트면 충분합니다. 둘째, 벽 밀기 자세. 벽을 손바닥으로 밀며 팔, 가슴 근육을 동시에 자극하세요. 이건 어깨 관절에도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운동 후 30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흡수율이 최대 2배까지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운동 후 따뜻한 두유 한 컵, 요거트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4주차 루틴 고정, 활력 점검. 마지막 주에는 꾸준함을 체득하는 단계입니다. 식단과 운동 루틴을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패턴으로 해보세요. 아침엔 단백질, 점심엔 활동, 저녁엔 회복. 이 구조가 정착되면 신체는 나는 다시 젊어지고 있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이 시점에서 꼭 점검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1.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덜 피로한가? 2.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찬가? 3. 식사 후 졸음이 줄고 소화가 잘 되는가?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개선됐다면 근육 회복이 이미 시작된 겁니다.
이 4주 루틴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이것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왜냐면 근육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먹고 움직이고 쉬는 리듬만 맞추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들으신 이야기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하루 한 끼의 선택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잖아요. 하지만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봤습니다. 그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바꾼 분들이 정말로 다시 계단을 오르고 다시 활력을 되찾는 모습을요. 건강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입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단백질을 챙기고 오늘보다 조금 더 걸었고 그 작은 선택이 몸의 회복 스위치를 켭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첫 번째 치료예요. 지금 손에 쥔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오늘 저녁 식단을 떠올려 보세요. 거기에 단백질 한 숟갈이 추가된다면 그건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건강을 되돌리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병원에서 듣기 어려운 진짜 건강 이야기, 의학과 일상의 사이를 메워주는 정보들을 라디오처럼 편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겐 큰 응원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를 나눠주세요. 오늘부터 두부 한 모 챙겨 먹었습니다. 병아리콩 삶아봤어요. 이런 한 줄이 누군가의 내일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년, 20년을 제가 함께 지켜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단백질 보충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는 진짜 이유, 그 비밀을 아주 쉽게 풀어드릴 테니 꼭 챙겨보세요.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한 숟갈의 단백질, 그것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